오른손이 목이요, 금이요? 응? 목이야? 환장하겠네. 이것도 모르면서 공부하는 거야, 우리가. 이것도 모르면서. 진짜 이것도 모르, 모르면서 공부하는 거잖아. 좌청룡 우백호라는 소리가 어디서 나온 거야? 에? 목이 왼쪽이요. 금이 오른쪽이고. <laughs> 에? 음. 그러니까 왜, 왼손쟁이들이 어때요? 예술적 기질이 좀 있잖아요. 그 목을 닮은 거야. 음. 이건 현실. 예. 그 이, 이거를 뭐라 그러냐면, 자, 이게 방향이 네 개가 있잖아요. 그 다음에 가운데 하나 있잖아요. 그럼 이제 그 천수경에 보면 오방, 내외, 안위, 재신, 진언. 예? 그 오방이 다섯 개의 방이라는 얘기야. 그러니까 이게 이, 이 토는, 음, 목도 관여하고 화도 관여하고 이것도 관여하고 이것도 관여하고. 예? 토의 역할은 수를 어떻게 담아두죠. 오래 유지를 하죠. 그 다음에 요거 화, 화도 담아두죠. 오래 유지를 하죠. 그런 역할을 하고, 그 다음에 이거는 저장하는 거. 이거는 뭐야? 키우는 거. 이해돼요? 끝났네. 토의 기능이. 예. 그러니까 사우디아라비아 이거는 뭐야? 목토야 아니면 금토야? 금토지. 금토? 목이 안 자라잖아. 예. 금토. 그러니까 이게 가치를 저장하는 거, 자원을 저장하는 것도 되는 거야, 이게. 금덩어리 저장한 거. <laughs> 그런 게 돼. 그러면 이 목을, 토가 목을 봤어. 그럼 어떤 명이야, 사주에? 목을 키워야 되는 명이다. 맞죠? 어. 이거 지금 이거 배우는 거죠. 그러면 토가 목극토라는 거는 이제 크게 봐서 이게 관성이죠. 토한테는. 예. 그냥 십성으로 관성은 뭐예요? 의무잖아, 의무. 그죠? 예. 규칙, 뭐 책임, 규칙도 있지만 의무와 책임 같은 거지. 짐 같은 거잖아, 짐.
왜 그런 경우도 있어요. 여자 팔자에 목이 없으면 남자가 없다. 응? 그 말뜻은 뭐야? 여자의 가장 어, 본질적인 암컷의, 좀 그렇다. 암컷의 가장 본질적인 의무와 책임은 뭐예요? 그렇지, 목이단 말이야. 근데 그런 목이 없는 거야, 사주에. 그러면 확률이 낮겠죠? 꼭 그렇다는 얘기는 아니고 우리가 상상을 해보자는 얘기야. 지금 목국토를 배우는 의미에서. 그러니까 목국토라는 거는, 그러니까 토일간이 목을 가진 팔자들은 어, 어떤 사람이에요? 어떻게 살아가야 돼요? 크게 그냥 한 방에. 다른 거 볼 필요도 없고, 토일간에 목이 있다. 짐을 진 사람. 책임과 의무를 다 해야 되는 사람. 이런 게 숲관법이야. <laughs> 사실 이렇게 보고 막 머리 아프게 막 격국 보고 막 이게 뭐 신강신약 보고 필요가 없다는 얘기. 음, 목이 있다. 그러면 그 그런 것들, 그렇게 변하지 않는 것들이 어, 법이란 말이야. 법. 법칙이라고 하는 거죠. 예, 그 법칙이 전부는 아닌데 모든 과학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그 법칙을 기준으로 해서 이렇게 응용 파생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우리 명리도 어, 그렇게 판단 내리는 것들이 곧 이게 법칙을 내가 알아차리는 거란 말이야. 그러니까 이제 이, 이 목이 살게끔 만들어주는 거죠. 이게 터전. 그죠? 음. 그렇게 상상을 하면 여러 가지 직업성들이 많이 있을 거 아니야. 그죠? 또 토는 또 그 이제 무토가 있고 기토가 있으니까 그런 거라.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이 목이 유교라 그랬잖아요. 유교. 목이 유교요. 인본 사상이잖아. 인본 사상. 인, 사람이 이제 먼저다. 어. 그 다음에 목이 선두기질이니까 제왕. 어, 이 유교는 제, 제왕학이라고 한다고. 어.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어, 목이, 아니, 저, 저, 토가 목을 가진 그런 팔자들은 굉장히 보수적이에요. 그, 그 본질 속에는 그런 게 있다는 거지.
또 이렇게 보수적이다 하면 또 안 보수적인 토들은 또, 아, 저거 틀렸는데. 이런 것만 따지는 거야. 그 본질을 이해를 하라고, 본질을. 보수적이겠죠. 그러니까 왜냐하면 목을 내가 안 키우면 안 된다라는 철칙이 있단 말이야. 싫어도 죽으나 사나 키워야 되는 의무와 책임이 있는 거잖아. 그죠? 거기에 그게 이제 십성으로는 관성이란 말이야. 그러니까 관성이 강하면 보수적인 거야. 어떤 거예요? 관이라는 거는. 다 같이 살자 이런 거잖아. 공동 운명체적인 거잖아. 단체라는 게 생기니까 인간들이 많이 어, 살아가니까 그 속에 관이 생기는 거란 말이야. 혼자 살면 절대 관이 필요 없어요. 맞잖아. 그럼 보수적이겠죠. 이, 이 짐을 <laughs> 내 팔자가 톤데 목을 가졌다. 그 목이라는 짐을 벗어 던지지 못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늘 어, 가장 어떻게 주어진 여건대로 그 목에 대해서 최선을 다하는 사람이 되게 된다. 물론 이제 그 목을 뭐 금으로 뭐 다듬거나 아니면 뭐 물로 키우거나, 예? 여러 가지 그, 그 사주 구조에 따라 그 토의 역할이 틀리겠지만 어떻든 토가 목을 가지면 그 목을 위해서 사는, 어, 조절, 목을 조절하면서 사는 거지. 그죠? 계절에 따라서 목을 뭐 이렇게 키워, 저 살렸다가 또 죽였다가 또 살리고 농사 짓는 거하고 똑같은 거잖아. 그러면 이제 기토 같은 경우는 농사라고 보게 되면 뭐야? 무토는 사람 키우는 거잖아. 정치도 되는 거잖아. 그러니까 이게 유교학이란 말이야. 그래서 관이 어, 목이면 그 단체주의적인 성향이 강하겠죠. 다수를 위해서 소수가 좀 희생해야 된다. 그게 조선시대 유교잖아. 양반들. 근데 이게, 이게 조금 변형돼가지고 집에 그 양반들이 마음대로 그거를 명분이라는 거를 내세워서 그렇게 횡포를 한 거잖아. 예. 그 유교 사상을 이어받은 우리나라 민족이 어디야?
안동?
북한이잖아.
북한이, 북한이 왜 그 왕권을 유지하면서 사는 줄 알아? 그 조선시대의 그 유교 풍습을 가진 그 백성들을 계몽하지 않고 그대로 이어서 계속하는 거야. 그러니까 어떤 거야? 공산주의 같은 거거든, 여러분. 그러니까 유토피아 같은 거지. 유토피아는 실제 해요, 안 해요? 그러니까 목의 이상 땅이니까 목을 가진 그 땅의 이상적인 유토, 유토피아가 공산주의라는 얘기야. 또 이런 얘기하면 또 토일간 가진 사람들도 <laughs> 또 공산주의, <laughs> 예. 공산주의라는 그것도 고정관념이 있는 거예요, 그것도. 어. 그러니까 그게, 그게 차이잖아. 그 노장사상의 무위자연은 그런 게 아니잖아요. 단체의 어떤 그런 개념이 아니잖아. 그냥 우주를 보는 그런 개념인데, 유교는 인간들끼리 어떻게 하면 잘 살까? 그 규범을 어떻게 지키면서 잘 살까? 에? 전체적으로 행복을 하기 위해서 이제 생겨난 게 공산주의 같은 거야. 그래서 어, 약간의 이런 게 있겠죠. 음. 그런 거야. 그러니까 이제 이 유교의 어떤 단점이 예, 그런 거지. 근데 이제 장점으로 들어가면 지극히 어, 인간들이 철저히 보호받고 어, 그 옛날로 치면은 울타리 같은 어, 이론이단 말이야. 유교, 유교 사상이. 예, 그런 거지. 그러니까 이런 울타리를 치는 대상은 누구야? 정치하는 사람이잖아. 그게 제왕학이라고 하는 거야. 그걸. 자, 이 정도 하고. 어, 그러니까 이제 목국토의 개념은, 음, 저번에도 얘기했죠. 이게 토는 뭐, 어떻든 생물이잖아요. 이 생물 속에 인간이 포함되는 거고. 그죠? 어, 그 다음에 토. 이, 여기에 이제 터전이 되주, 터전이 돼주는 거지. 그죠? 터전이 되는데 이 얘네들이, 어, 항상 움직인단 말이야. 움직이고 이 터전은 움직여요, 안 움직여요? 뭐라고? 터전이 왜 안 움직여? 지구가 안 움직이나? <laughs> 그러니까 우리가 이게 일차원적으로만 항상 생각을 해왔다는 얘기야. 예? 우리 인간의 이, 이, 왜 그러냐면 이게 눈 이런 것들이 한계가 있잖아.
이 눈 뭐 이런 것들이 이게 일, 차원적으로 한계가 있다니까. 삼 차원적인 걸 보질 못해. 그러니까 그게 전부인 줄 아는 거란 말이야. 그러니까 그 삼 차원으로 확장을 시키려면 이 정신, 그렇지. 음. 시뮬, 시뮬레이션을 <laughs> 이게 많이 해봐야 하는 거란 말이야. 예. 그러니까 이런 그냥 터전이다 하면 땅인데 이게 땅이 움직일 리가 없는데 움직이고 있거든요. 어, 지구가 태양을 돌고 있잖아. 어, 그러니까 이게 뭐냐면 인간이 또 이 터전 속에 또 움직이는 거잖아요. 살아 움직이는 거잖아요. 그죠? 요렇게 그 이 상을 봐야 되는데 그냥 나무 <laughs> 그러니까 나무에 땅이 있다. 완전히 고정돼 버리잖아. 이게 움직일 수가 없는 거잖아. 이런 착각을 불러 일으키는 거야. 물상을 우리가 해석할 때. 실제는 어떻게? 목극토는 얘네들이 이 토 안에서 계속 움직이고 있다. 그도, 그 다음에 얘도 움직이고 있다. 음. 그런 걸 뭐라 그러게? 운전하다. 여기서 나오는 거란 말이야. 운전하다는. 음. 땅을 운전하는 건 뭐야? 부동산도 되겠죠. 뭐 개발, 건축, 그다음에 뭐, 뭐, 뭐 여러 가지 있지. 음. 이거는 이제 약방의 감초다 이렇게 했죠. 다 들어가야 됩니다. 다 들어간다. 이게 사주에 토가 없는 사람은 있다 없다? 없다. 지장간에 다 토 있잖아. 지장간에 다 토 있잖아요. 토 없는 사람은 없어. 토 없으면 어떻게 돼요? 혼이잖아, 혼. <laughs> 그냥 음. 많이 있고 적게 있고 이 차이지 다 있다. 조절하는 거잖아, 조절. 이 속에는 이제 그 조절하는 게 이제 이런 법칙을 알고 조절하는 거겠죠. 음. 조절, 그 다음에 뭐, 어, 뭐, 중개하는 거. 그죠? 음. 이제 어떤 공간, 음. 공간이 돼주기도 하죠. 음, 터가 돼주기도 하고. 예. 뭐 터전, 아까 터전.
그 다음에 오래 유지하는 역할. 그쵸? 음. 그 다음에 이제 어떤 경계가 되는 경계. 예, 구분. 몇 번지, 몇 번지도 이게 그, 그거에 해당되는 거예요. 땅. 네 땅, 내 땅. 땅 따먹기. 그것도 하잖아. 경계, 크게 경계되는 게 어떤 거예요? 지금 국가잖아, 국가. 이게 이제, 그 다음에 이제, 어, 어떤, 음, 실체. 실체라는 거는, 음, 투명인간이다. 우리 눈에 안 보여. 밀가루 촥 뿌리면 보이죠. 음, 그 역할이 토야. 토가. 어. 그 시력으로 치면 망막이죠. 망막. 상이 맺히는 역할을 하는 게 토다. 그런 거지. 음. 그러니까 이 눈이라는 건 굉장히 한계가 많은 거야. 여러분들 착각하지 말라고. 그러니까 우리 눈만 믿잖아. <laughs> 그러니까 생각도 이 눈에 보이는 것만 믿잖아. <laughs> 뭐, 뭐, 뭔 생각하는 거야. 그러니까 이 눈이라는 게 굉장히 그 인간의 눈이, 어, 그 좁혀져 있는 거예요. 일부분만 볼 수 있는 능력을 가진 거야, 이거. 어. 자기 눈을 볼 수 있는 사람. 그러니까 내가 가진 눈은 내 눈을 못 보는 거야. <laughs> 내 눈이 어떻게 생겼는지 어떻게 봐. 어. 그러니까 내가 나를 못 보는 거라고. 어? 정말이야. 내가 나를 보는 방법 한 가지. 응? 막 노래 불러가지고 노, 노래를 녹음해가지고 들어봐. 응? 내 목소리 안 같다니까. 응? 그렇게 착각하고 있는 거야. 그 녹음기에서 들려 나오는 그 소리가 진짜 노래, 저, 다른 사람들이 감지하는 소리, 내 소리라고. 근데 나는 착각하잖아. 그걸 안 들어봐가지고. 그냥 여기서 들리는 요 소리로 이제 내, 내 이 목소리가 내 목소리인 줄 알, 알고 사는 거야. 그러다가 녹음해가지고 딱 들어보니, 어, 이거 내 목소리 안 같은데? 이러는 거지. 그 정도로 착각하고 살고 있다는 거지, 인간이.
그런 것을 인식하고 구분할 줄 아는 게 토의 능력이에요. 응? 적중할 줄 아는 거. 스님들이 공부하는 게 토라고. <laughs> 맞잖아, 토. 그죠? 응. 스님들이 공부하는 게 토야. 중. 중을 알려고 하는 거잖아. 하, 이거, 이걸로 저 응용 많이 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토, 토 일간에 스님이 있는데 목이 있어. 그러면 어떤 사람이야? 대중하고 많이 밀접한 관계를 가져야 되는 사람이다. 목이 없으면 혼자서, 그렇지, 혼자 산속으로 들어가도 돼. 근데 목이 있는 스님은 어떻게? 혼자 산속으로 들어갈 수 있나 없나? 없어요. 없어요. 또 이렇게 착각할 수도 있어. 산에 나무가 많으니까 산속 들어가는 것도 뭐 되는 거. 그 개념이 아니라는 얘기야. 그러니까 잘 생각해. 그러니까 어, 목이라는 거는 지극히 인간적인 삶인 거야. 우리가 우리 인간이 뭐, 뭐 태어나면 태어나는 순간 뭐, 뭐 생로병사를 다 겪는다 하잖아요. 그게 목이, 목의 일생이야. 목의 일생. 음. 그러니까 나는 자연이다 하는 거는, 예? 그 목을 나무로만 생각하면 안 된다고. 생물로 생각하란 말이야. 생물로. 그러니까 우리가 인간으로 태어나서 목을 가지면 어떻게? 인간들한테 치이는 거잖아. 근데 거기에 치, 그런 치이는 팔자들은 그런 인간을 뒤로하고, 어, 글로 가야 된다. 이런 거지. 음. 벗어 던지는 거지. 음. 그 목을 가졌는데 뭐 가을, 겨울로 흐른다. 그죠? 어. 그러면은, 어, 물론 이제 그 구조에 따라서 그 속세에서 뭐 목을 이렇게 다스리는 어, 행동을 할 수도 있지만 그게 영 아니면, 이? 연월이 어떤 무너지면 이제 조용히 가서, 이? 예. 이게, 이게 딱 그, 이거 보면 그냥, 어, 터전이잖아요. 그러면 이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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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뭐예요, 이게? 건물 같은 거잖아. 그죠? 건물 같은 거. 건물이나 뭐, 어떤 거야? 정원 같은 거. 그죠? 그죠? 음.
이건 나무가 자라게, 이건 사, 사람이 살게. 응? 그러니까 항상 이거는 어, 나무만 생각하지 말고 오히려 어, 인간으로 생각해라. 인간. 생물, 생명체. 어, 이, 그 다음에 이 인간의 또 목은 뭐야? 인간의 목은. 인간이다 하면, 자, 목이 인간이고, 인간의 또 목은 뭐야? 아니라, 아, 이게, 이게 뭐냐면, 그, 상징이에요, 상징. 그러니까, 어, 마치 등대 같은 거지. 그죠? 예, 그러니까 나무인데 이거는 새로운 거잖아요. 새로움. 그 다음에 새롭게 뭔가 인간이 터를 트는 거니까 이게 도, 도라고도 했잖아. 도. 도로 길을 내야 인간이 그, 그 길을 갈 거 아니야. 그러면 길을 처음 내는 거. 어, 그게 목이다, 말이야, 또. 어.